안녕 민미 여러분들, 오늘은 오늘은 제가 고양이들이 싫어하는 냄새, 냄새 top seven을 top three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담배 냄새입니다. 담배 냄새는 고양이에게 영향을 줄 수 있고, 세 번째는 향기 냄새입니다. 아니, 두 번째는 향기 냄새입니다. 두 번, 향기 냄새는 고양이한테 독한 냄새가 난다고 해요. 그리고, 그리고 세 번째는 후추, 마늘 이런 것입니다. 고양이, 고양이한테는, 한국인한테는 뭘 먹을 때 후추나 마늘 넣었는데 고양이한테는 그런 냄새가 싫다고 해요. 그러면 이상 민민튜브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제발.